친구들, 오늘 볼 영상은 나무 그림이에요. 우리가 주로 자연의 풍경을 그릴 때 처음 배우게 되는 것이 나무예요. 지금 보여지는 영상은 쉬운 나무 기초 스케치부터 조금씩 더 자세하고 섬세한 표현으로 그리는 순서대로 보여질 거예요. 그리고 나무 기둥 그리기도 쉬운 순서부터 자세한 순서로 보여집니다. 친구들, 나무 그리기 기초 방법부터 다양한 종류의 나무 그림들을 보고 또 나무를 주제로 뒤에 배경을 어떻게 색칠하고 그렸는가를 눈여겨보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. 한 나무를 자세하게 그렸다면 여러 종류의 나무를 다양하게 표현해보고 또 그러한 나무들이 여러 가지 밀집해 있을 때 하나의 작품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 친구들 다양한 나무의 표현을 보고 또 배우면서 그것을 또 배경으로 어떻게 그릴 수 있는가 생각해 보면서 영상을 봐주길 바랍니다.